그것도 몇 개 없는데? 얼굴 막슴. 얼굴 유튜브에서 조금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 보고 좀 생겼는데? 라고 생각함. 어? 급하면 언제든지 추해질 수 있음. 어? 승패에 연연해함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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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없어서 길바닥에 나 앉음? 어? 억울하면 목소리가 개 커진다? 응? 잠깐만. 이거 원빙고, 원빙고라도 나오면은 등남인 건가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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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어, 에, 어. 얼레벌레 일 해결하고 찢었다고 생각함. 아이, 그냥 오토가 승패에 연연하지 않지. 그러니까 생각해봤는데 전에 할리갈리 했을 때도 할리갈리 했을 때도 예? 아, 이거 오토가 이길 수 있었는데 니노가 너무너무 이기고 싶어하니까 너무너무 이기고 싶어하니까 결국에는 봐줬잖아. 절대 승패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 오토는. 하, 그런 것입니다. 억울하면 목소리가 개 커진다? 이건 억울하면은 근데 그럴 수 있지. 음. 맞고 다님? 에? 맞고 다님은 아니지. 오토가 어디 가서 맞고 다 맞고 다 코요가 너무 자주 때리는 것 같습니다. 저를. 정신적인 타격. 그러는 일 호가 조금. 하지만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진 않습니다. 뭔지 아시죠? 그 팀원들에게만 맞고 다니는 거지. 바깥 저기서 맞고 다니진 않아. 망신살이 있다고요? 제가? 제가 망신살이 있다고요? 에... 음...
음... 꼬르륵 소리. 음... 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? 저 원빙고도 아닌데요? 일 얼레벌레 해결하고 찢었다고 생각함. 음... 하지만 이거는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음... <laughs> 공격을 꼴사납게 피하기. 지금, 지금도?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포함이야? 이것도 포함이야? 음... 음... 하지만 여러분들 빙고는 안 나왔다. 박수.